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귀여운 민트색 하이라라 미니 디토 카메라로 아이의 특별한 순간을 선물하세요. 앙증맞은 디자인과 메모리 카드까지 단돈 29,700원에 우리 아이는 꼬마 사진작가로 변신. 4위입니다. 기린처럼 귀여운 마이퍼스트 어린이 카메라. 사랑스러운 노란색과 넉넉한 메모리로 아이의 소중한 순간을 가득 담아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행복을 선물하세요. 3위입니다. 하늘처럼 맑은 추억을 담는 하이라라 미니 디토 카메라. 아이의 시선으로 세상을 기록하고 특별한 순간을 선물하세요. 메모리 카드 포함. 2위입니다. 세련된 블루 색상의 하이라라 셀카폰 카메라로 아이의 빛나는 순간을 담아주세요. 유아 사진기로 딱 원가보다 저렴하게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귀여운 소다소라 고양이 카메라로 아이의 상상력을 키워주세요. 특별한 가격에 푸짐한 선물까지 더해져.